네. 아, 원래 오늘 안 필라 했는데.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이거 갤럭시 이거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뭐 지금 보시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까 그 태사맨 형님 갤럭시 이거 탭 주셔가지고요. 생일 선물 감사합니다. 네. 모를 거예요. 네. 알도 됐나요? 가발!
생일 축하해요.
오, <laughs> 와! 뭐고 이거? 이 소주 아닌데? 진로요 회사 번호 뭐예요 이거? 말 안 나는데요 님들아 이거. 뭐고 이거? 전화해야겠어요. 네. 돌아왔나 이 새끼들이 이거 진짜로. 여보세요? 그 뭐 이 진로 만드는 데인가요? 마 이 새끼야 임마 술을 왜 이따구로 만들어 임마. 마셔도 물맛 나잖아요. 알코올 였냐고.
아, 생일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친구입니다. 예. 와, 둥둥이님을 위해서 또 한잔 하겠습니다. 이러다가 이제 좆됐어요 님들아. 가 아니라. 예. 뭐, 예. <clears throat> 사분하네요. 예. 바이바이! 아, 좆됐다. 근데 님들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예. 아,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아니 이거 지금 거의 지금 아, 큰일 났어요. 예. 템포가 좀 빠른데 이러면. 예. 뭐든 알려줍니다. 뭐든 대답합니다. Yes or no. 약간 술 좀 마셨겠다 해가지고 아, 거짓 없이 예, 모든 것을 이 바로 즉각 대답하는.
서정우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오늘 팬티요?
햄모.
아, 잠깐만. 와, 이 새끼 이거 자객이네 임마 이거. 와, 내 볼 뻔했어 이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자객이네요 이거. 돌아왔나 임마. 니 누군데 임마. 어디서 나왔어 이 새끼야 임마. 나무늘보 방송에서 왔나? 내 정지 매길라고. 어? 왜? 오늘 자연스럽게 볼 뻔했어요. 잠깐만, 내 오늘 기억을 한번 떠올려볼게요. 샤워했을 때. 하늘색이야. 하늘색, 하늘색. 하늘색. 감사, 감사. 아.
첫 연애 썰 좀 풀어주세요.
첫연애 썰 풀어달라고요. 첫연애는 초딩 때인데요. 예, 별게 없습니다. 만우절이었는데 장난으로 이제 지들끼리 여자애들 막 한 세네 명이서 내한테 이제 쪽지를 보낸 거예요. 야, 뭐, 내, 뭐, 니한테 관심 있는데 나랑 사귈래? 지들은 장난이었어. 근데 나는 진지충이라 가지고요. 그래, 그래, 막 이랬어. 그래가지고 얼떨결에 막 이렇게 사귀게 됐어. 근데 내가 너무 수줍음이 많아가지고요. 이게 사귀는 건지 안 사귀는 건지 모르겠어요. 예. 그냥 명맥상으로만 사귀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걔가 이제 중학교 올라와가지고 이제 질려가지고 차였어요, 그냥. 예. 그냥 그런 쑥맥 있잖아요. 찐따 그냥. 여자가 너무 무서운. 지금도 그렇지만. 예. 그래가지고 그냥 그건 의미가 없다고 봐요. 그래서 예, 별로. 오케이. 아니 근데 저는 혼자가 좋습니다, 여러분. 예.
마지막 연애 썰 좀 풀어주세요.
구독 눌렀어?
진짜 찐으로 말씀드릴까요, 여러분?
삐야, 오랜만이네요.
네. 방송하고 있을 때 사귀었었어요. 예. 방송하고 있을 때. 예. 여러분들에겐 말하진 않았지만. 근데 그것도 의미가 없다고 봐요. 네. 왜냐면 오래 사귄 게 아니거든. 나도 좀 이제 누굴 만나고 싶었고 막 버팀목이 좀 필요했고 날 좋다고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 한 만나볼까 했는데 너무 좀 섣부른 판단이었어. 예. 나도 방송한 게 너무 힘들고 좀 그랬어요. 좀 사람을 알아가고 이제 확실히 들었을 때 이렇게 사귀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오래 안 사귀었어요. 한 일주일, 이주일? 그러고 제가 막 이래 저래 해가지고 힘들다 해가지고 좀 그래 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냥 땡. 예. 아, 한잔 할 때가 됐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빨리 술 들고 오십시오. 맥주든 뭐 막걸리든 소주든 뭐 양주든 뭐 다 들고 오세요 빨리. 깜빡! 어우. 와, 무슨 이거 알코올이 알코올. 이게 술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공업용 알코올입니다. 아, 진짜 졸라 맛없다. 진짜 나 소주 마신 사람 제일 안 가요, 진짜 여러분.
요즘 오버워치로 방송하기 힘들다오. X.
이건 근데 반입니다. O에 가까운 반이에요. 네. 사실 저는 참 이 위험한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오버워치 유튜버나 스트리머 중에 저는 꽤 재밌게 방송한다고 자부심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생각하면 O인데, 근데 오버워치 자체는 이제 컨텐츠가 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좀 X라 가지고 좀 반이에요. 예. 좀 솔직히 하면은 좀 억지로 즐기는 건 맞긴 해요. 예. 근데 어쩔 수가 없어, 먹고 살려면. 예. 재밌을 때도 있긴 해. 근데 조금 질리는 것도 있어요. 왜냐면 컨텐츠가 없고 경쟁전 맨날 돌릴 때마다 똑같아요.
오버워치 망하면 어디로 갈 건가요?
그냥 맨날 똑같은 맥락이라 가지고. 그래서 요즘에 컨텐츠를 조금씩 생각하긴 하는데, 근데 오버워치 망하면은 생각이 아직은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망할 때까지 뭘 좀 생각해놔야지. 뭘 해도 열심히는 할 건데 자신이 없어. 다른 게임은 근데 오버워치만큼 재밌는 게 없어 일단. 그래서 더 문제예요. 만약에 오버워치보다 잘 나가는데 오버워치보다 재밌는 게임이 있다. 그럼 글로 넘어갔겠지 벌써. 예. 그래서 좀 여러분들 저 좀 섹시하나요? 네. 약간 좀 야성미가 좀 있나요, 여러분들? 야, 제모 의미가 없어. 네.
지금 책상 밑에 누구 있다 없다.
미친 새끼가. 야, 이 새끼야, 미친놈아! 없지, 미친놈이. <laughs> 도라인가. 예, 없죠, 없죠. 예, 아니, 뭔 소리 하세요, 지금. 네.
친구 불활의 키스 vs 불활 친구랑 키스.
친구 불알의 키스. 죄송합니다. 굿드림입니다. 불알 친구랑 키스. 미쳤나, 새끼야. 그 더러운 냄새 나는데 내가
감사 감사.
어서 vs 벗겨줘.
그 키스를 왜 합니까? 네. 벗겨줘.
아드님 슈퍼.
나 벗겨줘.
오늘 형 취향 많이 알아가네.
네. 야, 이거 정지당하는 거 아이가? 괜찮나요, 님들아, 이거? 예. 영상도네.
아, 왜 그러세요, 진짜로. 네, 아, 왜 그러세요?
우리 고양이처럼 같이 냐냐냐냐냐 애교 부리며 알쿠냐냐냐냐.
아, 왜 그러세요? 아, 네.
오늘 한 곡 더 뽑아보자.
한국이요? 나중에 정신 좀 차리면. 네. 나중에. 아, 지금 너무 어지럽다. 네.
아, 크크, 우리 고양이 냠냠냠냠냠 크크.
우리 고양이처럼 같이 명명명명명 뿌잉뿌잉.
누가
감사 감사.
소주 네 병 다 못 마시는데 허세용이다. O X.
X. 상남자입니다. 예, 기필코 다 마십니다 오늘.
어깨 3cm vs 소중이 3cm.
미친. 소중이 3cm로 하겠습니다. 왜? 여러분들 소중이 뭐 중요하긴 한데 그게 전부 다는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다른 걸로도 다 이게 커버 가능해요. 예, 더 열심히 하면 되지, 다른 부분을. 아니, 다른 쪽으로 열심히 더 하면 되지.
감사 감사.
그럼 그대로네요.
네.
삐라님 생일 축하드려요. 물결표 시심이 나무늘보 삐라님 중에 잘생긴 순위 정해주세요.
가봐라니까 생각난 건데 혹시 아시나요?
삐라 1등. 나머지 그냥 개쓰레기. 오케이. 네, 폐기물급. 네, 우열을 가릴 수 없는 개쓰레기 폐기물. 오케이. 좋습니다. 오이, 오이. 뭐 개인적인 취향. 예.
나무늘보 삐라님 중에 잘생긴 순위 정해주세요.
가봐라니까 생각난 건데 혹시 아시나요?
삐라 1등. 나머지 그냥 개쓰레기. 오케이. <laughs>
맞지? 영감님 졸라 잘생겼지. 님들 영감님 실제로 보잖아요?
네.
차은우예요. 저번에 같이 술 먹으면서 만나고 자기가 막 진짜 차은우 닮았다고 자기가 그런 얘기 안 하는데 닮았다고 막 그러는 거야. 근데 우리가 반박을 못했어. 너무 맞는 말이라서.
이 새끼 이거 MSG 많이 쳤노.
개질입니다, 영감님. 님들 영감님 실제로 보면 진짜 놀래요.
예. 아, 이제 한 잔 이제, 아, 한 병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여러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건배! 짠. 네. 오. 너무 추워요 지금. 네. 잠깐만 좀 올려야겠다.
삐라형 애교 부려종.
뿌잉뿌잉. 삐라 귀여워. 네. 삐라 너무 추워요. 안아주세요. 16도 해놨더만은 막 얼어 뒤지겠네 그냥.
감사 감사.
네.
1 더하기 1은
2. 아, 정신 안 나갔어요, 여러분들. 맨정신, 맨정신. 야, 오버워치 한번 해볼까? 얘들아, 심심한데.
캐리할게요 님들아. 나이스.
리퍼 텔 뜨는 거. 아, 못 잡는다, 못 잡는다.
그래. 완탄 원숭이 새끼야. 컴퓨터 멈췄어요. 컴퓨터는 뭐다? 네. 아니 우클릭이 왜 계속 눌러지지? 아니 우클릭이 왜 계속 우클릭 안 누르는데 우클릭 돼요. 잡아라. 아니 왜 우클릭이 계속 눌러지죠? 이거 버그인가요? 이거 왜 이러지 이거? 나 아무것도 안 누르는데 왜 계속 눌러지냐고요?
예.
아니 우클릭이 안 눌렀는데 왜 눌러지냐고요? 님들아. 히베키는 네.
왼쪽에,
몰라요. 네. 자리야. 자리가 너무 빨개요. 빨간 건 엉덩이. 네. 엉덩이. 엉덩이 좋아요.
누가 내 공감 능력 좀 가져가죠.
감사합니다.
공감성 좀.
예. 예.
밀었다.
네, 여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네. 저는 잘 자요. 예.
구독 눌렀어?